안녕하세요. 오늘의 경제 뉴스입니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 잠시만 집중하세요. 정부가 가계부채 억제를 국정과제로 지정하고 전세대출과 정책모기지론에도 디에스알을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가계대출 규제 시행 한 달, 대출 증가액이 육조 원대에서 사조 원대로 급감했습니다. 디에스알 확대 이후 대출 심사가 까다로워지며 소비자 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체크리스트 점검이 필요합니다. 전세금 반환과 이주비 마련에 어려움 겪는 집주인 증가, 규제 속 탈출구도 일부 존재합니다. 정부의 분리과세 최고세율 상향으로 금융 배당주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한미 관세 협상 여파로 자동차 주가가 하락하고 조선 방산업종은 상승하며 희비가 갈렸습니다. 휘발유 평균 판매가는 소폭 올랐지만 전국적으로는 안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디에스알 적용 범위 확대 등 금융규제 관련 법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가계대출 급감에도 신용대출 감소 전환은 젊은 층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경제 전반의 불안 요인이 겹치며 주식 대출 시장 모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좋은 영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